저희는 또 이렇게 인사드리네요.
안녕.
<laughs> 아이.
안녕.
오늘 바나힐이라고 갈 건데 이렇게 손 모양 있는 다리 쪽을 갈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토바이 간지나는 거 빌리고 <laughs>
일단 one day에 이십오만 동이에요.
one day에
제가 봤을 때 한 백이십오 씨씨 정도 되는 것 같고 아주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음.
일단은 버스 정류장 가서 또 내일 출발할 버스를 예매해야 돼서 버스 정류장 갔다가 이제 바나힐로 출발하게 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오! 오, 삐까번쩍하다. 오, 근데 뭐야 이거? 무슨 버스 정류장 매표소 맞아? 여기?
어?
경매소 아니야? 경매하는 곳?
<laughs> 버스 관광사마다 다 다른가 봐.
그, 아, 돈이 다 다른 것 같은데?
맞지?
뭘까요, 여러분?
No, no toilet. 아, 저 stop by.
아,
어, last.
<laughs> 자, 이렇게
아, 오케이.
지금 이렇게 대화 못한다고.
Good morning. Yeah, yeah.
베트남에서 대화가 진짜 좀 어렵습니다.
I have.
잘. 저희도 영어 잘 못하는데 저희 둘 다 서로 영어를 못해가지고 더 힘든 것 같아요.
Wait a minute.
내 번호를 베트남 아내라고 저장해놨다고. <laughs> 저희 여기 와서 예매, 예매했어요.
버스표를 예매했습니다.
드디어.
아, 이거 그 어플이 있어가지고 하려 했는데 신용카드 등록이 안 돼가지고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왔는데 잘했고, 한 사람당 이거는 호치민까지 가는 건데 아마 이십 시간 걸리는 버스고 이번에는
음. 어?
아마 <laughs> 이십 시간 걸리고 이게 한 사람당 사십만 동, 그러니까 이만 원.
진짜로? 그죠? 친절하게 뒤에도 적어줬어. 여기 게이트에 가라고.
이, 아니 이만 원이면 진짜 싸요. 저희가 비행기는 알아봤는데 수화물 포함해서 비행기는 거의 한 십만 원 나왔고 한 사람당, 기차는 그
응. 응.
네, 침대 네 개 있는 칸을 가려면은 그거도 한 육만 원 나왔는데 이건 지금 이만 원. 시간을 주고 딴 걸 한다.
한번 타보겠습니다. 다 탈 수 있겠지?
우린 남는 건 시간이니까.
탈 수 있겠지?
어?
화장실 갈 때가 진짜 좀 걱정이긴 하다.
우리나라의 금, 금땡 관광 무슨 뭐 무슨 무슨 관광 이런 것처럼 그 버스 경쟁사인가 봐요. 다. 다 각자 이제 개인 플레이로 하나 봐요. 이게 시간표가 또 다 다르고 해서 일단 저희는 내일 한 시로 가, 잡았습니다. 체크아웃하고 바로 갈 수 있게.
아니, 저희가 이제 이거 하고 정리하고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남자 세 명이 와가지고 문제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맞지? 근데 이제 자기 한국말 할 줄 안다고 도와주겠다고 버스 티켓 하는 거. 근데 해가지고 너무 감동이었어.
아,
참 착해, 맞지? 사람들. 우리 차 어디 있어?
저 사람 아, 가보, 아, 가보자 뭐.
간다고?
저기요! 헤이! 저희 유튜브 이제 시작하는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분이 저희를 도와준다고 갑자기 저희가 표 못 살까봐.
이, 아, 유튜버 이름 아세요?
아, 진짜? <laughs>
저는 몰라요.
저희 이제 시작해서 구독자는 예.
동영상이 많이 없어요. 그래도 해주실래요?
아, 아 괜찮아요. <laughs>
<laughs>
어 뭐야, 한국, 한국말이야.
오, 진짜
기계들 한국말.
저, 저는 한국 어, 지금 살아요.
한국말이네?
아, 유학생이에요.
아, 한국.
아, 어디서 어디서 하세요?
아,
어, 의정부예요.
저희 저희 나중에 같이 영상 올릴게요.
그냥 봐주세요.
봐주세요.
너무 친절하다, 맞지?
아, 한국, 한국에서 하다가 방학이라서 왔나 보다.
응, 유학생이래. 대박. 어떻게 우리를 보고 또 이렇게 달려왔냐?
그래서 도와주고 싶었나 봐, 맞지?
그니까. 대박. 가봅시다, 이제.
인류애가, 인류애가 솟아납니다.
<laughs> 아니, 위쪽에 오니까 진짜 시원하다, 맞지?
공기가 달라졌어.
어, 공기가 너무 달라졌어. 대박. 아, 나 여기 진짜 좋다. 여기 완전 관광지인가 봐. 여기 리조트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앞에. 음, 아, 아직 다 안 지었다. 짓고 있네.
저희는 지금 이제 바나힐 여기 입구 도착했고요.
아, 바나 헤어. 아, 너무 더워.
보시면 엄청나게 커요.
어, 진짜 크다.
대박.
아니, 저기서 케이블카가 근데 왜 안 보이지?
어?
여기 맞아?
어?
케이블카 타고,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그래. <laughs> 있겠지?
<laughs>
Hey, 왔어? 아니, 나 오늘 머리 예쁘게 하고 왔는데 갑자기 오토바이 타는지 모르고 나는 나는 택시 타고 간 줄 알았어.
뭘 몰라. 뭘 택시야.
근데 오토바이 타고 와서 지금 머리가 또 여기가 눌러버렸어. Oh my.
택시는 사치지. 택시라는 사치.
오늘 그루프도 하고 왔단 말이야, 그루프.
그래. 오,
다 자는데?
주무시는구만.
근데 가방은 다 끼고 잔다.
근데 여기가 다낭은 진짜 시원해가지고 잘 수가 있다.
음. 아, 여기도 시원하다, 진짜.
어, 저희가 하노이에서 넘어왔잖아요.
어머. 아니, one, one, 한, 아니,
체감? 체어?
어, 의자?
어.
아, one bench, one purple. 아, one person.
커플?
Person.
뭐, 벤치 하나가, 벤치 하나당 보라 색깔이라고? <laughs>
잘 알아들어. 아니, 여기, 와.
오, 우리가 왔던 데 중에
어, 여기 무슨 시원한 거 나온다. 얼음 같은 거.
관광객, 관광객이 제일 많은 것 같아.
얼음 같은 거 나온다.
뭐. <laughs> 김 같은 게 나오긴 하는데, 드라이아이스인가 저게.
드라이 아이스. 사람들 다 지쳤나봐. 다 누워있어.
와, 근데 진짜 하노이에 비하면 진짜 시원해요. 이 정도는, 근데 진짜 이 정도 날씨를 내가 시원하다고 말하게 될 줄 몰랐는데,
그니까. 대포 있어.
그 식당 아저씨가 말해줬잖아. 여기가 원래 프랑스 군이 주둔했을 때 여기서 이제 원래
맞네, 맞네.
바나힐지가 원래 여기 그 군사?
아, 무슨 프랑스, 어, 뭐 영, 영 뭐라 뭐라 있던데, 바나힐이.
군사 기지 뭐 그런 거였다는 어, 프랑스 기지라고 하던 것 같은데.
어. 아니, 그냥 우리가 물어보는 것보다 찾아보는 게 더 빠를 듯, 여기는.
저기 케이블, 여기가 바나힐이야.
아, 여기 바나힐이야. 그 손 모양 여기 가고 싶다고 하면 되지 않아? 어, 저기 물어볼까? Customer service. 물어보자, 자기야.
이거 해야 되나? 맞지?
아니, 백만 동 너무 비싼데, 케이블카? 한 사람당 오만 원이면, 아니면 진짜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오, 저기도 가고 싶은데. 어, 저기 길 있다.
사십칠 분인데, 자기야?
이거 가자.
어?
타고 가자, 이거.
케이블카?
아니, 아니, 저 오토바이로.
사십칠 분 동안?
너무 안 가나?
케이블카 타면은 둘이 하면은 십만 원이야. 아니야, 두 시간이야.
아니 그럼 집에 오토바이 타고 한 시간 반 가야 되는데?
어?
집에를.
가면 되지 뭐. 오늘 시간도 많은데, 시간도 많은데.
내 말했지 한 시간 반 맞다고. 한 시간 반 맞네.
헐, 헐 맞네. 그 케이블카 타면은 여기고, 케이블카 안 타, 안 탈 거면은 별로 가야 돼. 아, 지금 저희 무슨 상황이냐면, 저희가 이거 그 써, 써니 아니네?
바나일.
무슨 상황이냐면 바나힐즈의 그 손 모양 이렇게 된 다리 있잖아요. 그거를 보고 싶었는데
포양, 포, 포양 민, 빙, 빅 미니어, 빅.
케이블카를 타야 된대요. 근데 케이블카가 팔십만 동이야. 우리가 타는 그 버스가 일 인당 사십만 동이었는데 <laughs> 케이블카가 지금 두 배 가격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글맵 보니까 이제 오토바이로 가는 경로가 있어서 왔는데 이렇게 막고 있어요. 공안들이. 공안인지 모르겠고
와, 근데 케이블카 왜 이렇게 비싸?
여기 오토바이는 안 된다고 only 케이블카라고 하네요. 와, 케이블카 팔십만 동 좀 고민이 되는데 사만 원 돈이거든요. 일 인당 사만 원, 사만 원. 근데 사실 저희는 이제 뭐 가서 뭐 놀이기구 탈 거 타고 그럴 게 아니라 가지고 아, 좀 그렇긴 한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니까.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사람들이 다 가고 있어.
아, 아까 절로 가면 됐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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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오는 길이고.
안내해준 게 맞았네, 맞지? 이렇게 다 나오는 길이니까. 들어가는 길 쪽이 저쪽이었나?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어서.
와, 근데 사람들 다 집에 가는데 우리만 역행하고 있어.
그니까, 가, 괜찮은 거 맞지? <laughs> 괜찮은 거 맞지?
이 시대에 뒤처짐. 우리도 오늘 늦게 일어난 건 아니야.
어?
늦게 일어나진 않았어. 여덟 시 반에 일어났지.
우리 좀 일찍 일어났지? 근데 왜 지금 여기 세 시에 와 있지?
급할수록 돌아가라. 에? 뭐 그런 거 아니겠나, 인생이. 원래 케이블카 줄이 여긴가 봐요. 놀이공원 타는 것처럼. <laughs>
근데 사람이 진짜 아예 없어서 왔지?
음, 지금 기다리지 않는 건 좋네.
또 일로 가야 돼?
어.
아씨.
옷만큼 다시 가야 돼.
오늘, 오늘은 뭔가
어.
오래 걸리는 날인가 보다.
어. 너, 너무, 너무 심하게 민 거 아니야, 저거?
오. 그러니까.
아, 자기 일로 가자.
사람이 살면서 잘 안 풀리는 부분이 있을 텐데 그때가 아마 오늘인 것 같습니다. 저희 계속 왔다가 돌아갔다가 왔다가 돌아갔다가 길도 왔다가 돌아갔다가 표도 왔다가 돌아갔다가. 사실 이 길도 아까 왔었어요. 이 길도 아까 왔는데 <laughs> 여기 아, 아까 전에 아무도 안 지나다녔단 말이에요.
많아?
어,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다른 데인 줄 알고 저렇게 다시 나와가지고 이렇게 삥 돌아서 이렇게 돌아왔는데, 돌아서 저 케이블카까지 갔는데,
그러니까 계속 갔네? 아니, 여보세요.
oh my god.
저희 오늘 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니나 해라. <laughs> 뛰지 마라, 다친다.
몰라, 몰란다. 어이가 없어. 다시 왔는데 또 다시 갔다가 또 저기 가서 티켓을 사라고?
아, 아까 또 똑같은 길. 저기서 저기서 살, 살 수 있대요.
그래도 나름 가까움.
<laughs>
그러니까
어, 한국 사람들한테 아까 전에 줄을 서는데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밑에서 샀다 해가지고 다시 온 건데,
역시 베트남 사람들 말 믿어야 됐었어. 저기 가면 사, 저기 가면 된다고 했는데.
그니까 믿었어야 했는데 우리 믿음이 믿음이 부족했다, 우리야.
오케이. 우리가 부족했다.
어,
왜, 왜? 우리를 위해서 갑자기 가이드님이 나타나가지고.
우리 거 아닌 것 같은데.
아씨.
저 사람들 거 아니겠나?
아! 아, thank you. 아, yes.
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wo.
Cable 티, cable car ticket.
Cable car.
One ticket is seven hundred thousand.
와, 드디어. 저희 드디어 갑니다. 와.
오, beer 티켓 줬어.
아.
오호.
아니, 좋은 건 있다. 아무도 없다.
일단 줄을 안 서도 돼.
줄은 하나도 안 서도 된다. 대박. 아, thank you. 와.
팔 인, 팔 인 케이블카 전생. <laughs>
전전했습니다.
마 내가 어, 준비했다. 너를 위해 가지고 어? 준비했어.
길도 못 찾았는데 무슨 준비를 해.
몇 시야 지금? <laughs>
몰라. 현실을 깨달아야 돼. 지금 몇 시야?
시간이 존나 차.
지금 한 세 시, 내가 봤을 때 십 분. 아니다, 세 시 십 분. 아니다, 세 시 십삼 분. 아, 진짜. 세 시.
후회한테 폰이잖아.
어.
<laughs> 뭐 자꾸 나한테.
아, 아깝다.
십육 분이고요.
세 시 십육 분이고요.
하나도 안 아깝고요. 오, 오 잠깐. 오, 높다 밑에.